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냥 제가 입판방송 짧게 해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오늘 참조기가 나오기 시작했고요. 오늘 첫날이라 지켜볼 수도 있겠어요. 오늘 첫날이라 지켜볼 수도 있습니다.
네, 경홍님 새롭게 오셨으면 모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냥 오늘은 구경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아침 일찍 여러분들 만나 뵙고 있습니다. 아직요, 시작이 안 했어요. 그것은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오늘 첫 번 부르는 거니까 그냥 구경 부탁드릴게요. 구매할지 안 할지도 모르겠어요. 워낙에 가격이 비쌀 수도 있고 뭐 시장 변동을 모르니까 아직은 부르지 않았습니다. 구매하게 되면 여러분들과 소분해서 판매해 드릴게요. 네, 조금만 참고 계세요. 그냥 참조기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그냥 하고 있어요. 아이고, 새롭게 오신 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7만 4천에 66배.
파동이야.
자, 29만 1,000에 11배.
자, 29만 26번. 두 마리 가시냐? 자, 두 마리 가시니까 시작합니다. 두 마리, 두 마리,
작살내고 있네.
두 마리 가시가면 두 마리, 자, 두 마리,
여러분, 참조기가 참 좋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초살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드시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새롭게 오신 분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아, 동생 갈치 샀지? 못 샀어? 아, 정은님, 새벽 입판 방송입니다. 새벽에 입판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간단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새롭게 오신 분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네. 입판 방송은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네. 네.
19만 5천에 13배 120 23배.
손이 안 주고 있어.
49만 4천에 126.5kg. 126.5.
진짜. 여러분, 라이브는 한 10분 정도만 하고, 지금 이거, 이따가, 오늘 여러분들, 구매한 거, 판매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 입판 방송, 또 돌았네요. 금방 또 돌아버리네요. 예. 이렇게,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바로바로 끝나네요. 네, 바로바로 끝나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하고 있으니까, 네. 네?
좀 더. 이것이 얼마나 비싸?
이거.
이거 17만 5천.
이게 대파요?
네, 속았네, 속았어.
속파네, 속파. <laughs> 속무시에요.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것은. 엎어주고 있어라. <laughs>
예, 여러분들, 이제, 이판 방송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다시 한번, 이판 방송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7시에 기다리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판 방송 할 수 있도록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이거 아주 싸대.